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당 조성주의 서법영상강좌 서예 이것을 알아야 좋은 글씨를 쓴다. 예, 이번 시간은 서체에 대해 간략히 설명하는 시간으로 행서 약설 시간입니다. 우리가 공부하는 서체에 대해서 간략히 그 시대 배경이나 역사나 발전해온 연변 과정을 미리 좀 알고 공부를 한다면은 아마 여러분께서 공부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르는 것보다 막연히 그저 쓰는 것보다는 이 서체가 어떻게 발전을 해왔는지 또는 어떤 연변 과정을 거쳤는지 언제 탄생이 됐는지 등등 여러 가지를 간략히 설명해 드리는 시간이니까 끝까지 청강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서예의 꽃이라고는 행서, 행서 약설 일 번입니다. 행서 약설이 두 개로 나눠져 있는데요. 오늘은 먼저 행서가 어떻게 해서 나왔는지 이런 것만 개략적으로 설명을 해드리고 어떻게 발전해 왔는지 정도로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행서의 탄생 시기를 정확히 말하기는 어려우나 동한시대 말기, 그러니까 서기 이백 년대에 창시된 것으로 보고 있다, 이렇습니다. 이것은 해서에 이어 출현한 새로운 서체로 해서와 초서의 중간 형태인데요. 말하자면은 해서의 획을 약간 흘려 쓰는 그러한 글씨다 그랬습니다. 곧 해서를 간편하고 신속하게 쓰는 한편 초서체에 비하여 알아보기 쉬워서 일상에서 널리 활용되는 서체를 우리가 행서라고 그러죠. 그래서 당나라의 서가 장회관은 말하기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행서는 후한의 유덕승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지었는데요. 정서에서 간이한 것이며, 쉽게 만들었다는 얘기죠. 서로 유행한다 하여 행서라 부르게 되었고, 진이, 진 이후, 진나라 이후 서가들은 행서로 이름을 나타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 뒤에 또 한번 이 비슷한 말이 나옵니다. 이를 뒷받침하듯 서진의 서예가, 이 서자가 틀렸습니다. 이 선역 서자입니다. 서진의 서예가 위항은 위나라 초기 종요와 유덕승에게 행서법을 배워 썼다라고 하였고요. 종요의 삼체 중 하나가 행압서, 예, 행압서죠. 행압서, 행서입니다. 예, 즉 행서이며 이는 왕희지, 왕헌지 부자에 이르러 완성이 되었다. 왕희지, 왕헌지 부자에 이르러서 완성이 되었다. 이러한 행서를 법도에 맞게 쓰려면은 많은 공부가 필요하다. 그렇습니다. 따라서 행서는 해서의 기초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아니하면은 결코 쓰기 어려운 서체다. 제가 왕왕 행서를 잘 쓰려면은 해서를 확실하게 익혀야 된다는 말을 자주 해왔습니다. 해서를 공부를 안 하면은 행서는 쓰기가 쉽지 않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해서를 잘 익혀야만 행서를 이해하고 잘 쓸 수 있다는 것을 이릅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은 행서 초서의 완성과 왕희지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행초서의 완성과 왕희지가, 왕희지가 나옵니다. 서체의 발전사를 들여다보면은 삼국시대 육십 년간 그리고 위진 남북조 시대와 시기별로는 이렇게 되죠. 서진, 그러니까 사마염이 나라를 세운 게 진을 세웠는데 그게 서진입니다. 서진을 거치는 동안 해서와 행서 그리고 초서가 광범위하게 사용되었으며 동진시대에 이르러 서체의 완성을 맞이하게 된다. 그런데 이것은 서예와 서체 내부적 배경 이외에도 붓과 먹, 종이를 만드는 기술의 발전으로 서사용구의 개량이 물질적 배경의 기초를 제공하였다. 이러함에 동진시대 서예의 가장 뛰어난 성과는, 이 동진시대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성과는 행서와 초서에서 찾을 수 있으며 후세에 끼친 영향도 매우 크다고 평가할 수 있다. 이 서진이 나오고 동진이 나오고 그러죠. 아까 말씀대로 사마염이 통일을 하면서 진을 세웠는데 처음에 진을 세운 그 나라가 서진입니다. 근데 그게 그 흉노족, 그 북방민족의 침입으로다가 망했잖아요. 그래서 쫓겨 내려와 가지고 남쪽에다가 다시 또 진나라를 세운 게 바로 동진이거든요. 그 동진을 여기서 그 동진 시대가 바로 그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쓰는 서체 중에서 서자의 사상과 서자의 사상, 그다음에 감정, 이런 것들을 가장 잘 나타낼 수 있는 서체가 곧 행서로, 이것은 동진시대의 서예가들이 가장 잘 표현했다고 할 만하다 그랬습니다. 여기에 대표적인 서예가로 특히 왕시세가의 서예가, 여기 지금 이제 왕시세가가 나오는데요. 좀 재밌어요. 왕시세가의 서예가 주가 달렸습니다. 왕희지, 왕희지는 요 시대에 살았던 사람이고요. 왕헌지, 이 부자를 꼽는다 그랬습니다. 이러한 왕시세가는 송, 제, 량, 진으로 이어지는 남조서풍에 막대한 영향을 주었으며 그 영향은 현재까지도 이어져 내려오고 있다 그랬습니다. 이른바 서성이라 불리는 왕희지 시대였던 동진, 여기죠. 아까 말씀드린 동진. 동진의 서예는 한나라 이전의 서예처럼 단순히 기록하는 수단이 아니라 창작하고 감상하는 예술적 경지로 발전 인식하였다. 그러니까 중요한 사항이죠. 당시 서예가들은 작품을 창작할 때 자신의 사상과 정서를 제일 표현하기 좋은 서체로 뭘 했냐면은 행서나 초서를 중요한 표현 수단으로 삼았다 그랬습니다. 이러한 까닭은 행서나 초서는 다른 서체에 비해 필획은 물론 결구와 포치가 자유스럽고 흐름과 율동이 많으므로 그 감정의 흐름과 운율을 잘 나타낼 수 있기 때문이다 그랬습니다.
이처럼 동진의 서예가들은 행서의 결구와, 응? 행서의 결구와 형체적미, 형체미죠. 형체적미를 중요시하였고 체세와 필세에 내재된 운치와 품격을 추구하였으며 이를 통하여 작가, 즉 서자 자신의 내면 세계와 심미적 감정을 나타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아까 주가 달렸었죠. 왕씨 세가의 서예가. 이 왕씨 세가의 서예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진나라의 문벌 귀족 가문 중에서 가장 융성한 서예 세가, 가장 융성한 서예 세가는 곧 낭야왕씨 가문으로 이 시대 가장 많은 서예가를 배출하였으며 서성이라 불리는 왕희지, 왕헌지 부자를 꼽아 이왕이라 일컫는다 그랬습니다. 뭐 이왕이란 말은 서보에도 많이 나오고 여기저기 많이 나오죠. 예, 왕씨가 그렇게 많아도 이왕이라고 그러면은 왕희지, 왕헌지를 얘기합니다. 이왕 가문은 동진시대뿐만 아니라 현재까지도 중국 서예사에서 가장 큰 영향을 끼쳤다 그랬습니다. 당시 왕씨 세가는 왕희지의 부친 왕광과 종형제인 왕돈, 왕도, 왕희 등이 사형제를 기준으로 하여 제일 대 왕씨가의 서맥을 형성하였다 그랬고요. 그리고 제이 대와 삼 대 왕씨 가문의 서맥은 왕도의 아들 왕염, 왕흡, 왕소, 왕회, 그리고 왕흡의 아들 음? 왕순, 왕민으로 이어지는 이런 줄기가 또 하나 있고요. 예, 여기가 중요하죠. 다른 하나는, 다른 하나는 왕희지를 중심으로 응지, 왕응지죠. 응지, 휘지, 조지, 헌지. 예, 왕희지가 사형제를 뒀는데, 예, 뭐 딸이 있는지는 모르겠고요. 이렇게 사형제를 뒀는데 왕헌지가 이 순서로 봐서는 맨 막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네 아들 중에서 이 헌지가 제일 글씨를 잘 썼죠. 이렇게 두 갈래의 서맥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다만 이들 왕씨 가문의 많은 서예가 중에서도 왕희지, 헌지 부자가 가장 뛰어나며 서예사에 많은 영향을 주었다 그랬어요. 에, 저도 이렇게 공부를 같이 하다 보니까 이렇게 왕희지 집안에 사형제 둔 것까지도 공부가 에, 되네요. 저도 몰랐습니다. 사실은 이렇게 사형제를 뒀는지는. 예, 기록에 의하면은 왕희지는 해서, 행서, 초서에 매우 뛰어났는데 해서, 행서, 초서는 한나라 후기와 삼국시대에 이미 비교적 널리 사용되던 서체로 조조의 위나라 시대 서예가는 대부분 이 삼체를 잘 쓰고 있었다. 조조위라는 것은 조조의 위나라입니다. 왕희지가 그러면은 왕희지가 이 세 가지 서체에 특별히 뛰어난 이유를 살펴보면은요, 동진이라는 아까 설명한 동진이라는 시대적 배경과 깊은 관련이 있다 그랬어요. 당시 동진은 서체의 변천이 완성되어 예서, 초서, 해서 등 우수한 수준의 작품이 아직 소실되지 않고 남아 있어서 직접 보고 배울 수 있었기 때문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서예사에서는 왕희지는 행서의 품격을 한 차원 올려놓았을 뿐만 아니라 초서와 적절하게 조화를 시켜서 새로운 서체의 개발로 스스로의 뛰어난 예술적 경지를 나타냈다고 평하고 있습니다. 난정서를 제외한 왕희지의 행서 작품 대부분은 행서와 초서 사이의 형태로 글자와 글자의 필획과 필의가 상호 연결됨은 물론이고 한 글자 내부에서도 그 연결성이 확실한 특징을 지닌다 그랬고요. 행초의 미감이, 이러한 행초의 미감이 혼합된 대표적인 작품으로는 상란첩, 공시중첩, 이모첩 등을 꼽을 수 있다 그랬습니다. 다시 한번 나오는데요. 행서의 정확한 탄생 시기는 알 수가 없다. 앞에서 잠깐 나왔었죠. 다만 한나라 시대 민간에서 널리 사용되었다는 흔적을 찾을 수 있어서 이 시기에 만들어진 것으로 전해질 뿐이다 그랬습니다. 예, 전술한 바 문헌에서는 뭐라고 그러냐면 동한시대 유덕승이 행서를 만들었다 하였지만은 그것은 설득력이 다소 부족한 부분이 엿보인다 그랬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그 까닭이 있는데요. 그 까닭은 행서가 문인 사대부들의 주목을 받기 시작한 것, 문인 사대부들의 주목을 받기 시작한 것은 종요와 호소가 행서로 작품을 창작한 삼국시대 이후이기 때문이다 그랬어요. 삼국시대 이후이기 때문이다. 진서의 기록에 의하면은 서진, 서진은 요때죠. 서진시대에 서박사 제도를 두어서 행서를 배우게 하였는데요. 이때 종요와 호소의 서체를 규범으로 삼았다 이렇게 말했단 말이에요. 종요와 호소의 서체를 규범으로 삼았다. 이때부터 민간에서도 행서가 일반적으로 쓰이기 시작했으며 저명한 서예가들의 정리와 창작으로 인하여 전서, 예서, 해서 등의 서체와 함께 동등한 위치에 올라 이른바 통행서체로 자리매김을 하였고, 위진시대의 행서는 주로 편지 등 개인 목적의 서체로 사용하였다 그랬습니다. 이같이 행서는 진대 때 특히 동진 시기에 가장 흥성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거를 당나라의 서가 장회관은, 장회관이 이, 이 사람은 생몰 연대를 알 수가 없어요. 서단이라는 데에서 뭐라고 말했냐면은 행서의 신품으로 모두 이십오 명을 꼽았는데요. 그 대표적으로 왕희지, 종요, 왕헌지 등이, 예, 장지도 끼네요. 예, 왕희지, 종요, 왕헌지, 장지 이런 사람들이 이십오 명에서 예, 우수한 사람들로 꼽힌다. 그리고 당나라에 이르러서는 구양순, 우세남, 저수량, 안진경, 이용 등 이런 사람들이 뛰어났고요. 송대에 이르러 가지고는 소식, 즉 소동파, 황정견, 황산곡이죠. 그 다음에 미원장, 미불, 최군모 등의 행서가 후세의 추종을 받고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에, 이 아랫부분은 뭐 장회관이 한 말이 아니고요. 장회관은 당나라 사람이니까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행서가 이렇게 태어나서 발전해온 과정, 그 다음에 완성된 과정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행서의 용필이나 그 다음에 종류, 또 결자 요령, 이런 것들을 가지고 한 시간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자료는 중국 서법예술사, 동방서예강좌, 서예 백문백답, 중국 고대 서법사 외에 여러 가지를 참고로 하여서 자료를 가지고 여러분께 인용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칩니다.